초등부 친구들 안녕.
8월 25일 금요일 QT 시간입니다.
자, 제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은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인데 예레미야 25장 15절에서 29절이거든. 자, 우리 19절에서 27절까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자.
나는 이집트 왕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모든 백성들도 진노의 잔을 마시게 했다. 이집트에 사는 모든 외국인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들과 블레셋 땅의 모든 왕들, 곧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의 왕들, 그리고 아스돗에 남아있는 백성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백성과 두로의 모든 왕들과 시돈의 모든 왕들, 바다 건너 멀리 떨어진 섬의 모든 왕들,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머리카락을 짧게 깎은 모든 백성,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 광야와 서로 섞여 사는 모든 족속의 왕들, 시므리의 모든 왕들과 엘람의 모든 왕들과 메대의 모든 왕들, 그리고 북쪽에서 멀리 떨어져 있거나 가까이 위치해 있는 땅의 모든 왕들도 그 잔을 마시게 했다. 땅 위에 있는 세계의 모든 나라의 여호와의 진노의 잔을 주었으며 바빌로니아 왕은 마지막으로 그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진노의 잔을 마셔라. 너희는 취하고 토하여라. 쓰러져서 일어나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전쟁을 일으켜 너희를 죽일 것이기 때문이다.
잘했어. 오늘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어려운 것들이 많지, 그치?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세계 모든 나라의 영표하고 그들에게 일어날 일에 밑줄 거 한번 그어볼까? 세계 모든 나라. 전쟁의 영표하고 전쟁으로 나타나는 결과의 물결선을 그려보라고 해놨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지. 자, 한번 말씀을 살펴보자. 이렇게 누가 마지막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나요? 26절에 있다. 진짜 여기
땅 위에 있는 세계의 모든 나라의 여호와의 진노의 잔을 주었으며 바빌로니아 왕은 마지막으로 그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렇지. 바빌로니아, 그치? 이 바빌로니아는 제일 강하고 아주 그 건재한 나라였거든. 근데 이 나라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된다는 말이다, 그치? 자, 진노의 잔을 마신 나라들은 어떻게 되나요? 27절?
음, 음, 어, 음.
너희는 취하고 토하여라. 쓰러져서 일어나지 마라. 왜냐하면 내가 전쟁을 일으켜 너희를 죽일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지. 자, 하나님께서는 불의에 절대 눈 감지 않으신다는 말인 거예요. 그지? 그래서 하나님 당신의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아주 단호하게 벌을 내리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말씀을 살펴봤는데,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한번 적용시켜 볼까? 그러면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걸 바라고 계시는 걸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사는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라. 그치. 말씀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에 말씀을 이해해요 부분 있지? 여기를 제가 한번 읽어줄까?
하나님이 여러 나라에게 주시는 진노의 잔은 무서운 심판을 뜻해요. 술을 마시고 취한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부딪혀 쓰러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리시는 진노의 잔을 마신 나라는 망할 거예요. 특별한 사랑을 받고도 하나님을 떠난 유다와 이스라엘이 가장 먼저 벌을 받아요. 가까이 있는 나라와 섬에 있는 나라, 그리고 멀리 있는 나라까지 모두 서로 싸우다가 망할 거예요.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실 때 사용한 바빌론도 벌을 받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한다면 아무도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
잘했어요. 자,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